안녕하세요. A GOLF 정승진입니다. 오늘은 퍼팅을 연습해 볼 건데요. 퍼팅은 정답이 없습니다. 골퍼의 감각과 요령이 중요합니다. 하지만 평균적으로 봤을 때, 일반적으로 봤을 때 몇 가지 부분은 꼭 지켜주는 것이 좋은데요. 오늘은 그 부분을 간단하게 핵심만 설명드리도록 하겠습니다. 먼저 퍼팅에서 볼은 정확히 눈 밑에 있는 것이 좋습니다. 볼의 위치까지 생각하면 왼쪽 눈 바로 밑에, 정확히 왼쪽 눈 바로 밑에 있는 것이 좋습니다. 이렇게 볼을 바로 위에서 내려다 볼 때 퍼터 헤드를 똑바로 스윙하기가 좋습니다. 그리고 퍼터가 잘못된 방향으로 움직이는 것을 어, 확인하기도 좋습니다. 에임에도 도움이 되는데 눈과 볼과 목표가 직각의 느낌으로 놓이면 에임을 하고 방향을 잡기도 편리하죠. 다음으로 팔꿈치의 정렬도 확인해 주는 것이 좋습니다. 많은 분들이 스탠스나 내 몸이나 퍼터는 정렬을 합니다. 하지만 양쪽 팔꿈치는 대충 서는 경우가 많은데요. 예를 들어 오른쪽 팔꿈치가 낮은 상태라면 퍼터 헤드는 안쪽으로 올라갈 수가 있습니다. 왼쪽 팔꿈치가 낮은 상태라면 반대로 올라갈 수 있겠죠. 최초 준비 자세에서 양쪽 팔꿈치가 목표 방향, 내 퍼터 스트로크 방향과 평행하게 놓일 수 있도록 어, 이 부분도 점검하면서 연습을 해주세요. 그러면 스트로크 궤도를 똑바로 유지하는 데 도움이 됩니다. 다음으로 머리는 절대 움직이면 안 됩니다. 퍼터는 스윙이 작고 예민하기 때문에 조금만 흔들려도 어, 바로 실수로 연결됩니다. 머리가 조금이라도 움직이면 스트로크가 흔들리면서 문제가 생기게 되죠. 비슷한 측면에서 퍼팅을 하고 공이 굴러가는 동안에도 머리는 최대한 고정하는 것이 좋습니다. 이렇게 머리를 끝까지 유지하는 연습이 혹시나 머리가 움직이는 것을 어, 방지하는 효과가 있죠. 그리고 퍼팅은 스트로크의 리듬이 중요합니다. 헤드가 똑바른 궤도로 움직이는 어, 이 부분도 중요하지만 스트로크의 리듬도 아주 중요하죠. 스트로크의 리듬이 일정하지 않다면, 스트로크의 리듬이 좋지 않다면 상황에 따라서 퍼터 헤드가 흔들리게 됩니다. 퍼터가 흔들리면서 타점도 흔들리고 그래서 실수가 나올 수도 있죠. 그리고 거리감에서도 문제가 생길 수 있습니다. 이 정도 스윙 크기로 치면 어느 정도 간다는 기준이 스트로크의 리듬이 매번 틀려지면 의미가 사라지죠. 스트로크의 리듬도 기준이 필요합니다. 제가 추천드리는 기준은 우선은 백스윙과 팔로우스루의 길이가 어, 같아지도록 연습을 해주세요. 올라가는 스윙 크기와 치고 난 다음에 스윙 크기가 비슷해지면, 같아지면 적당한 스트로크의 리듬이 어, 생기게 됩니다. 그리고 올라가는 스윙보다 내려오는 스윙이 약간 더 빠르게 연습을 해주세요. 올라가는 크기와 팔로우스루의 길이는 같도록, 그리고 올라가는 속도보다 내려오는 속도가 살짝 더 빠르도록 이렇게 연습을 해주시면 적당한 스트로크의 리듬을 연습할 수가 있습니다. 물론 리듬은 개인적인 감각이라서 제가 말씀드린 방법이 아니어도 괜찮습니다. 기준을 만들어서 일정한 스트로크 리듬을 연습해 주시면 되죠. 그러면 스트로크가 흔들리거나 거리감에서 문제가 생기는 경우를 어, 줄일 수가 있습니다. 그리고 리듬은 개인적인 감각이라서 많은 연습이 필요합니다. 퍼팅은 집이나 사무실에서 매트 하나만 있으면 편하게 연습할 수가 있죠. 하지만 대부분은 연습을 안 합니다. 제가 오늘 말씀드린 부분들을 점검하면서 꾸준히 연습을 해보세요. 오늘 영상은 여기까지이고요. A GOLF 정승진이었습니다. 감사합니다.
Now she's just a mad girl laying on your chest. Let her go out with it, go up and down with it. Girl, is the best. Go out with it, up and down with it. You're just like the girl, is the best. Go out with it, up and down with it. You're just like the bad girl.